아직도 운전자보험 삼만 원, 오만 원 이렇게 가입하신 분이 있나요? 의무도 아닌 운전자 보험이 왜 꼭 필요할까요? 자동차 보험이 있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차이점이 있는데요. 자동차 보험은 가입을 하지 않으면 과태료가 나오는 의무보험이고 민사적인 책임을 보장합니다. 남의 신체에 대한 피해를 보장하는 대인, 남의 물건에 대해서 피해를 보장하는 대물, 이 둘은 의무로 꼭 가입을 해야 하는 보험입니다. 자동차 보험이 의무인 이유는 피해를 입은 상대방이 감당할 수 없는 피해를 입을 수 있으니 의무로 보상을 해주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운전자 보험은 필수 의무는 아니지만 꼭 가입을 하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십이 대 중과실이나 상대방 사망 또는 중상해 사고 시에는 자동차 보험으로 합의도 보지만 형사합의는 별도로 보셔야 하는데요. 이때 운전자 보험으로 행정상, 형사상 책임, 즉 형사합의금, 변호사 선임 비용 및 벌금 등을 보장해 줍니다. 어, 여기서 말하는 십이 대 중과실 교통사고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의해서 보험 가입이나 피해자의 합의 여부와 상관없이 민사상 책임 외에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 교통사고를 의미합니다. 운전자 보험은 딱 이 다섯 가지만 구성하세요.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이건 형사합의금을 말합니다. 운전자 보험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담보인데요. 교통사고로 인해 상대방이 사망, 중상해를 입거나 십이 대 중과실 사고로 인한 부상 시 피해자 합의가 필요할 수 있는데요. 이때 자동차 보험 합의금과 별도로 형사합의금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예전에 가입하신 분들은 이 한도가 삼천만 원이나 오천만 원인 경우가 많은데요. 요즘은 최대 이억에서 이억 오천만 원으로 상향되었으니 한도가 낮으신 분들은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이유는 상대방 사망사고 시에 합의금 이억을 드려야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는데 내 보험에는 삼천만 원만 설정되어 있다면 자비로 일억 칠천만 원을 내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경제적 위험이 바로 크게 다가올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렇게 보험이 가입되어 있어서 걱정할 필요가 없을 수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상대방이 합의를 안 봐준다면 매우 당황스러우실 겁니다. 이럴 때 사용하는 제도가 바로 공탁금 제도입니다. 내가 만약 교통사고의 가해자로 사람을 크게 다치게 했다면 이 사고는 형사사건 사고로 전환되게 되는데요. 재판을 통해서 실형까지도 선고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피해자와 가해자와의 합의가 이루어졌다면 재판부는 가해자가 죄를 크게 반성하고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실형의 선고가 될 가능성이 매우 낮아집니다. 하지만 만약 피해자가 거액의 합의금을 요구해 합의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가해자 입장에서는 고의도 아니고 갑작스러운 실수로 일어난 사고임에도 감옥에 가야 하는 억울한 상황이 놓일 수 있는데요. 이런 상황을 위해서 바로 가해자에게 필요한 공탁제도가 있습니다.
먼저 공탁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공탁제도는 형사사건에서 가해자가 피해자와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공탁소에 합의금을 예치해 반성의 뜻을 보여주고 피해에 대한 책임을 지려는 모습을 재판부에 알릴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피고인이 공탁소의 예치금을 공탁할 때 피해자의 주민등록 초본이 필수 서류로 필요했고, 이에 따라서 피고인은 공탁금을 예치한다는 명목하에 피해자의 주민등록 초본을 쉽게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십여 년 전부터 피해자의 개인정보가 피고인에게 노출되는 이 차 피해가 이어지는 것을 방지해야 한다고 이렇게 시각이 커지면서 피고인은 피해자의 주민등록 초본을 얻는 게 매우 어려워졌고, 사실상 형사공탁은 무용지물이 되는 제도가 되었습니다. 이런 불합리한 제도가 개정이 되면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부터는 공탁금을 예치할 때 피해자의 주민등록 초본 대신 형사사건의 사건 번호를 입력하는 방법으로 바뀌면서 공탁금을 쉽게 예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운전자 보험의 중요도가 더욱 부각되었죠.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 합의 비용을 이억 원을 가입한 고객이 고속도로에서 운전 중에 백 퍼센트 과실로 사망사고를 낸 상황입니다. 이때 피해자의 유가족이 합의금으로 십억을 요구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해자는 어쩔 수 없이 공탁소에 일억 오천만 원의 예치금을 넣었습니다. 이때 교통사고 처리지원금에서 고객이 가입한 보장금액 이억 원에서 고객이 예치한 일억 오천만 원의 오십 퍼센트인 칠천오백만 원을 선지급하게 됩니다. 이후 피해자의 유족이 공탁금을 출납하면 미지급된 나머지 일억 오천의 절반인 칠천오백만 원을 추가로 고객에게 보상하게 되어 최종적으로 고객이 합의금으로 공탁소에 예치한 일억 오천만 원을 보험사에서 보상받게 되는 구조입니다. 여러분, 공탁금 제도만 봐도 운전자 보험이 왜 필요한지 절실하게 느끼실 수 있지 않나요? 자, 두 번째는 변호사 선임 비용입니다. 요즘 방송에서 한문철 변호사님이 나와서 운전자 보험에 대해서 광고하는 걸 보신 적이 있으시죠? 기존에는 경찰 조사 단계가 아닌 정식 기소 이후부터 변호사 지원이 가능했지만 요즘 나온 운전자 보험은 경찰 조사 때부터 사용이 가능합니다. 상대방 사망, 시위대 중과실 사고에 대해서 변호사를 경찰 조사 때부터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더 좋은 것은 상대방이 크게 다치는 중상해 사고를 입은 경우에도 변호사를 경찰 조사 때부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 수사 종결권을 경찰에서 종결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빠른 초기 대응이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대인벌금은 교통사고로 상대방을 다치게 함으로써 벌금형이 나오는 경우인데요. 일반적인 대인벌금은 최대 이천, 민식이법이 생긴 이후 스쿨존 사고 시 최대 삼천만 원까지 벌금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건 실제로 피해본, 실제로 나간 벌금만큼 보상이 되고요. 네 번째는 대물벌금, 나라의 기물을 파손시키는 가드레일을 파손시키거나 신호등을 파손시켜서 나라에서 벌금이 나올 경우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교통사고 처리지원금인데 육 주 미만에 대한 처리지원금이 별도로 신설되어 같이 구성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총 다섯 가지 특약이 있는데요. 운전을 하다 보면 한 번쯤은 교통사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하는 운전자보험, 설마 오만 원 이상의 보험료를 납부하시는 건 아니겠죠? 자, 저 보분남이 추천하는 오천 원 정도의 운전자 보험, 가격이 저렴하다고 빈약한 거 아니냐고 하실 수 있지만 방금 제가 언급한 형사합의금, 변호사 선임비용, 벌금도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삼만 원, 오만 원 이런 불필요한 비용을 지불하지 말고 이렇게 오천 원대로 준비하고 나머지 비용을 저축을 해서 향후 가정경제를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운전자 보험을 준비하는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설계사 이익보다는 소비자 이익을 중시하는 책임지는 담당자가 되겠습니다. 응원해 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심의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부터 일 년입니다.